확실히 얼굴 탄력이 다른 게 느껴지시나요? 붓기가 정말 많은데 살을 빼면서도 차가운 기능도 있고 열감을 낮춰줄 수 있는 이런 농도. 나는 스케일링이 조금 무섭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은 어디에서도 공개하지 않았던 저만의 특급 홈케어 비법과 추천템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최근에 우리 친구들이 저한테 가장 많이 해주셨던 얘기가 후니언님 얼굴이 정말 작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후니언님 피부가 정말 좋아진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가지였는데 사실은 제가 최근에 홈케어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서 살짝의 리즈 갱신이랄까? <laughs> 아직 완성 단계는 아니지만 업그레이드가 된 계기들이 있어서 오늘 정말 짱짱하게 알차게 얼굴형 관리부터 탄력 관리, 트러블 관리까지 3종 세트로 이 영상 하나로 끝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후니언과 함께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후! 에이프릴스킨 페이스 라인 업 괄사 롤러. 그럼 첫 번째로는 얼굴형 관리인데요. 맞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익숙하시죠? 얼굴 붓기 빼는데 정말 직방인 아이템입니다. 특히나 저 같은 경우는 쿠션 리뷰를 굉장히 많이 촬영하다 보니까 오전 일찍 시작하는 경우가 많아요, 촬영을. 그래서 붓기가 정말 많은데 이 아이로 한 5분에서 10분 정도만 간단하게 이렇게 풀어주기만 해도 영상에서 보이는 게 확연히 차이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붓기가 빠지다 보니까 그냥 그 순간적으로 몇 초, 몇 분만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하루 종일 지속되는 느낌으로 붓기가 빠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매일매일 사용을 하니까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잔붓기도 줄어드는 느낌이 있어서 첫 번째 얼굴형 관리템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이게 아무래도 살에 압력을 가해서 왔다 갔다 하는 거다 보니까 탄력이 떨어질 수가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맨살에 하면 조금 아프지 않나요? 맞아요, 여러분. <laughs> 제가 얘만 보여드릴 거면 안 가져왔겠죠. 바로 이렇게 얼굴형 관리를 하면서 탄력 제품을 같이 쓰고 있는데 구달 살구 콜라겐 탄력 앰플, 구달 살구 콜라겐 탄력 크림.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지난 6월에 샘플을 전달을 받아서 꾸준히 테스트를 해오고 있었어요. 근데 사실 처음에 탄력 제품이라고 말씀을 주셨을 때 바로 이제 거절을 했었거든요. 저는 샘플 테스트도 하지 않겠습니다. 그게 타 브랜드에서 탄력 제품으로 테스트를 했다가 제형이 조금 농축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제 피부에서는 굉장히 무겁게 느껴지고 유분감도 너무 많이 감돌아서 거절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사실 탄력 제품이라고 하면 조금은 거부감이 드는 그런 카테고리의 제품이었는데 그럼에도 한 번만 테스트를 해봐달라고 <laughs> 이렇게 제안을 주셔가지고 그럼 전달을 주시면 한번 써볼게요 했는데 이 제품은 아니더라고요. 정말 무겁지가 않아요. 바로 이 크림 먼저 보여드리면 부드럽게 펴발리면서 빠르게 흡수가 돼가지고 수부지, 지성분들도 부담스럽지 않게 사용할 수 있는 제형이고요. 바로 이 앰플 같은 경우도 탄력 앰플답게 부드럽게 발리면서도 쫀쫀하게 마무리가 되는 제형감이라서 다가오는 가을 겨울철에도 무겁진 않지만 탄력과 수분감까지 챙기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올여름 굉장히 더웠잖아요. 그래서 저는 지난 6월에 샘플을 전달을 받고 얼굴 전체 대신 턱 쪽과 심부볼 위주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지금 사진으로만 보더라도 두 달 전 제 모습과 현재 제 모습, 확실히 얼굴 탄력이 다른 게 느껴지시나요? 제가 다이어트를 해서 살이 빠지는 것도 물론 보이시겠지만 살을 빼면서도 탄력을 잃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이 두 제품 덕분이었습니다. 사용 방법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이 앰플 같은 경우는 앞서 보여드렸던 이 괄사 마사지기 있잖아요. 이 앰플을 얼굴에 이렇게 쭉 짜신 다음에 같이 사용해줘도 정말로 좋고요. 후니언님, 저는 괄사 제품 없는데요 하는 분들은 앰플을 가볍게 발라주시고 곧바로 흡수시켜줘도 되지만 HOONION 꿀팁으로는 주먹을 가볍게 쥔 다음에 집게손가락 알죠 여러분? 이 집게손가락으로 얼굴형을 위로 끌어올려주면서 마사지를 해주는 느낌으로 사용을 해주신 다음에 손바닥을 쫙 피세요 여러분. 아래에서 위로 쳐 올려가면서 흡수를 시켜주는 겁니다. 이렇게 해주면은 피부에 마사지도 되고요. 거기에 앰플로 인해서 탄력감도 확실하게 잡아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살구 콜라겐 크림을 가지고 와서 적당량 발라주신 다음에 톡톡톡톡톡 두들겨 가면서 흡수를 시켜주시고요. 그냥 맘대로 이렇게 바르는 것보다 피부결 있죠 여러분? 이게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한번 올려가면서 꾹 감싸주면서 바르게 되면은 솜털 안에까지 쏙쏙쏙 잘 들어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사용해 주시면은 탄력감 잡을 수 있는 스킨케어는 마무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제품이 또 특이한 게 구달에서 처음 선보이는 비건 스킨케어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콜라겐이라고 하면은 뭔가 동물성 콜라겐을 떠올리게 되는데 아니 아니, 바로 구달에서는 살구에서 찾은 콜라겐으로 프랑스 이브 비건 인정까지 받은 제품이라고 하고요. 이 두 제품을 사용하면 단순 수분 관리로 인한 탄력 개선이 아니라 구달만의 찐 비건 콜라겐으로 탄력 개선이 가능합니다. 특히 20대 그리고 10대 후반 친구들은 지금 영상을 보면서 나는 아직 어려서 괜찮아 하는 친구들이 많을 텐데 아니 아니, 바로 아이크림이랑 선크림도 어렸을 때부터 꾸준히 발라주잖아요. 이 제품도 정말 한 살이라도 어릴 때 하루라도 더 일찍 사용해 주시면은 나중에 <laughs> 후회한 뒤에 사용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탱탱한 피부를 오래도록 유지할 수가 있을 겁니다. 정말 콜라겐 크림이라고 해서 무겁거나 부담스럽지 않고요. 세상 빠르고 쉽게 흡수되는 제품이니까요. 나는 처음 탄력 관리를 시작한다 하는 분들께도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요 탄력 앰플 1+1 그리고 크림 1+1 세트를 20% 할인을 한다고 하고요. 특히 지금 올영 세일 기간에는 더욱 확실한 28% 할인이 진행된다고 하니까요. 제 영상을 보시고 지금 영업되신 분들은 바로 달려가셔서 꼭 득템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어서 우리 친구들이 정말 궁금해했던 저만의 트러블 관리의 홈케어 제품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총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거든요. 바로 첫 번째는 스마트쿨 개인용 크라이오셀. 짜잔!
바로 이 제품인데요. 우리 트러블 피부를 갖고 계신 친구들은 대부분 열감으로 인해서 트러블이 생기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바로 얘가 그거를 잠재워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저는 뷰티 유튜버 우리님의 추천으로 구매하게 되었는데 사실 금액대가 조금은 있어요. 구매한 곳에서는 지금 65만원에 판매가 되고 정가는 78만원이거든요. 사실 저도 그래서 굉장히 고민을 했던, 제가 만족하는 이유가 뭐냐면 얘를 사용하면서 더 이상 피부 열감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받진 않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스킨케어 제품들도 굉장히 다양하게 사용을 하잖아요. 근데 그런 제품을 사용할 때 피부의 열감이 안 떨어지면은 흡수가 잘 안 되더라고요. 특히나 저는 손에도 열이 많아서 이 제품을 손으로 이렇게 펴발라야 되잖아요. 앰플도 그렇고 크림도 그렇고. 그래서 이렇게 펴발랐을 때 내 손이 뜨거운 게 느껴질 정도예요. 그래갖고 매 여름마다 고민이 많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앰플을 가볍게 이렇게 사용해 주신 다음에 둥글게 굴려주시면 돼요. 특히 여기 모드도 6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거든요. 차가운 기능도 있고 뜨거운 기능도 있어서 여러 가지로 활용도 가능해요. 근데 저는 구매한 이후로는 계속 차가운 기능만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저는 두 번째를 사용하거든요. 그 두 번째가 쿨링 기능도 있으면서 리프팅도 살짝 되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이 앰플 있잖아요. 이 앰플을 가볍게 사용할 때 괄사 마사지기를 사용해주기도 했지만 가끔씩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여기 끝에 이용해서 이 앰플과 함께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가 있고 무엇보다 진짜 열감이 그냥 훅훅 내려가요. 여기가 엄청나게 시원해지면서 피부의 열감을 훅 떨어뜨려 줍니다. 근데 아무래도 자극이 없다고 하지만 미세 전류가 나오는 거잖아요. 제가 또 매일매일 사용했거든요. 첫날 너무 좋아가지고 근데 그럼 안 되겠더라고요. <laughs> 그러면 오히려 얘로 인해서 피부가 자극이 되는 건지 트러블이 또 올라오기도 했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활용을 해주고 있어서 우리 친구들도 같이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고, 잇츠스킨 파워텐 포뮬라 LI 이펙터 감초줄렌, 요즘에는 이 에센스와 함께 사용을 해주고 있거든요. 얘 제형감을 보여드리면 그러니까 soothing 젤 있잖아요. 그런 거랑 활용해주셔도 정말 좋은 아이템인데 저는 soothing 젤이 피부에 잘 안 맞거든요. 그래서 이런 농도, 어머, 훅훅 떨어져요. 묽으면서도 촉촉한 피부의 수분감과 진정감을 싹 줄 수 있는 제품과 사용했을 때 효과가 정말 뛰어난 그런 기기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HOONION 마켓이 끝났겠지만 수분 진정이 되는 우리 친구들의 템들이 있다면 이렇게 같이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더마토리 프로시카 징크덤 밴드 마스크, 듀이트리 AC 컨트롤 ES 딥 마스크, 이즈앤트리 카렌듈라 포어리스 페이스 핀 마스크, 바로 이렇게 세 가지가 두 번째 아이템인데요. 오늘 트러블 관리의 주제가 첫 번째 템이 열감으로 인한 트러블이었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 템도 그 키워드를 받아서 열감을 낮춰줄 수 있는 가성비 짱짱한 진정 마스크팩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기서 가장 열감을 잘 잡아주는 top2를 꼽으라면 듀이트리랑 이즈앤트리가 열감을 진짜 직방으로 잘 잡아줘요.
어느 정도냐면 냉장고에 딱 꺼내서 이 두 아이를 딱 올려주고 15분이 지나면 1시간 정도, 2시간 정도가 정말 시원하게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 사이에 어떤 스킨케어를 추가로 바르더라도 정말 촉촉하게 잘 먹을 수 있어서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왔고, 더마토리 이 징크다운 초록팩 같은 경우는 많이들 익숙하시죠? 얘네는 열감을 느릴 때 사용을 해주는 템이라면 얘는 트러블이 올라오기 전에 초기 진정으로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워낙에 제가 피부 쎄할 때 사용하라고 말씀드리기도 했고, 얘는 피부에 뭔가 올라올 것 같은 느낌이 든다 할 때 사용해주면은 다음날 이제 쏙 들어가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또 포인트가 있어요. 살짝 올라왔다, 눈에 보인다 할 때는 요 듀이트리 AC 딥마스크를 사용을 해줍니다. 얘가 좀 더 강한 쿨링감이 있기 때문에 그 진정을 싹 더 심하게 확 들어가게 해주더라고요. 그럼 이즈앤트리는 언제 사용하나요? 요 모든 경우에 사용을 하고, 얘는 피부 열감을 1등으로, 아까 top2로 꼽기도 했지만 1등으로 열감을 내려줄 수 있는 제품이라서 얘는 진짜 냉장고에서 꺼내서 꼭 써보세요, 여러분. 저처럼 열감이 많다? 정말 강추드리는 3종 세트입니다. 살짝 번외편으로 이 제품도 소개해드리자면 아쿠아픽 cordless 구강세정기, 바로 이 제품인데요. 얘 같은 경우는 저처럼 치과를 별로 안 좋아하면서 나는 스케일링이 조금 무섭다, 그렇지만 데일리로 케어를 하고 싶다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가 있는 제품이에요. 여기 물을 가득 채운 다음에 이 제품을 작동을 시키면 이 물줄기가 싹싹싹 쏘면서 치아 곳곳 사이를 깔끔하게 세정을 해주거든요. 칫솔질을 깔끔하게 아무리 하더라도 이런 꼼꼼하게 케어를 해주기는 어렵잖아요. 얘를 입에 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은 확실히 스케일링을 뭔가 한 것 같은 그런 효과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 있잖아요. 뭔가 입안이 조금 껄끄러운 느낌? 깔끔하지 않은 느낌이 들 때 얘를 사용해주면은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서, 물론 스케일링을 받아야겠지만 <laughs> 그게 나는 정말 귀찮다는 분들은 이것만 케어해 주시더라도 치과에 갔을 때 스케일링 최근에 하셨나봐요? 이런 소리를 또 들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그런 템이에요. 그럼 이렇게 해서 그동안 우리 친구들이 정말 많이 궁금해했던 저만의 홈케어 비법을 알려드렸는데요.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알려드린 꿀팁으로 더욱 짱짱한 탄력 있는 얼굴로 만나도록 해요. 안녕!